안녕하세요. 6월 15일 매매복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윤재씨,
DB하이텍.
어제 예상대로 그냥 빵 떠줬는데 <laughs> 음봉으로 끝났어. <laughs> 시가가 고가야. 어떻게 했어 그래서?
시초가에 네, 그 일단 1차 57,500원에
얼마? 1차 익절만 했어?
아, 2차 입장이에요.
2차 익절하고?
네. 9시 19분에 56,200원, 나머지 다 매도했어요.
잘했네. 요거 또 내려오면 또 사면 돼. 이제 벌어놓은 게 있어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감이야. 이틀 전에 여기서는 N자형이지만 이제부터는 벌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게 패턴 1이 되면 어디까지 제대로 가기 시작하면, 이게 골든크로스 나면서 제대로 가면 어디까지 갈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여유분이 있으면 이런 거 이제 감으로 한 번씩 건드려 보는 거지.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것도 어때? 응? 뭐 이런 데나 이런 데다가 스탑 놓고 여기 닿으면 어떻게? 전고 이평선 지지 이렇게 되는 데서 까지 한번 물고 늘어져 볼 수 있는 거야. 분봉 차트에서도.
네.
일봉에서 적용했던 거 똑같이. 자, 그리고
그다음에 휴온스, 얘는 6월 11일 날 샀던 건데,
6월 11일
네, 61,100원.
61,100원에 6월 11일 요게 샀구나.
네.
61,100원에 스탑 이렇게 놓고
네. 네. 오늘 9시 반에 61,900원에 1차 입절하고요.
1차 일찍만 했어. 61,900원. 또
탑은 61,100원으로 올리고.
올려놓고 계속 가지고 있어.
네. 네.
이것도 부담 없으니까. 또
삼성생명,
이게 내가 75이평선은 잘 안 한단 말이야. 어? 근데 어제 들어갔으니까 뭐 어떻게 보자고. 그래서
네, 얘는 오늘 새로 들어갔죠. 10시 16분에 80,800원에, 2시 36분에 80,400원에 손절됐어요.
그래서 해먹기 힘들지.
네.
또 이걸 줄이거나 이러는 게 능력인데 0.5% 밖에 안 터졌으니까 다행이네.
그 다음에 덕산테코피아, 얘는 6월 1일에 샀었습니다.
이야, 제대로 샀네. 그지? 152평선 때
18,250원에 샀었고요.
18,250원에 이 짜릿한 맛 때문에 계속 갖고 있는구만. 3차 매도를. 어? 18,250원?
네.
이야.
그래서 2차 익절까지 다 끝내고 오늘 11시 19분에 21,100원에 다 네.
21,100원에 축하해. <laughs> 잘했네. 성공했다. 덕산테코피아 우리 그때 얘기할 때니까.
네.
또
그 다음에 CJ제일제당,
이건 이제 332평지지 패턴 3인데 여기 오늘만 아니라 내일도 충분히 볼 수 있는 거야.
얘는 좀 천천히 들어가서 2시에 45만 1,500원에 들어갔어요.
1,500원에 스탑은
네. 스탑은 저기 44만 8,000원.
44만 8천원 갖고 있겠고, 또 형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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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J제일제당, 9시 40분에 45만 500원에 들어갔다가 10시 12분에 44만 9,500원에 나오고 11시 39분에 45만 500원에 들어가서 14분 44만 9,500, 44만 9,000원에 떴고요.
다시 들어가고, 9,000원에 잘했네.
가지고 있어요.
지켜보자고. 요건 내일 털려도 지금 조그맣게 털렸으니까, 내일 한 번 더 해봐야 돼.
네.
자, 그리고 옵션 매매하는 친구가 하나 와서, 앞으로 선물에서 이제 옵션 매매 타이밍이 되면 여러분들한테 같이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이건 옵션은 진짜 똥오줌도 못 사러 가야 돼요. 매수 매도 할 때 선물 저리 가라예요. 선물을 가지고 또는 종합주가지수를 가지고 어떻게 옵션으로 응용해서 투자 방법이 다를 뿐이니까 어떤 전략을 가지고 옵션 매매를 하는지도 설명을 해드리고, 매수의 정석 보시면 여기 이제 종목들을 많이 알려주시는데 골라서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컨펌을 해드려요. 그 중에 이제 잘 했던 게 KH바텍. KH바텍이 어때요? 이것도 N자형이죠. N자형에서 처음 이평선이 며칠이냐면 이날이 6월 8일 날 N자형이 나왔다가 이걸 뚫고 올라가면, N자형으로 뚫고 올라가면 이제 더 이상 N자형이 없는데, 이 고점을 못 뚫고 다시 내려오면 마지막 이평선상에서 한 번 더 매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KH바텍이 내일 이제 떨어지면 이제 조정을 받을 때 보통 A, B, C 형태로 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런 형태로 보면 내일 3, 3 이평선에 닿을 때 N자형이 될 수도 있고, 조금 더 보수적인 분은 조금 더 내려왔을 때 여기 전고가 보이지. 자, 그러면 어제 피보나치를 보여드렸듯이 여기서 피보나치를 한번 보여드리면 전고 지점이 올 때가 언제야? 61.8%고 내일 마지막 이평선에 올 때가 50%야. 내가 여기서 내일 할 거냐, 오면 할 거냐, 아니면 좀 더 기다렸다가 어떻게 61.8% 여기에서 할 거냐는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더 걸릴 수도 있고, 내일 바로 떨어져서 이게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나고 매수 divergence 될 확률이 있는 거겠지. 그러니까 그거 기대해서 KH바텍도 여러분들이 잘 골라갖고 함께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